30장에 칭찬을 받아들이는 법. 세라 켄스트라는 미시간 대학의 다이빙 선수로 2010년에 빅텐 챔피언십에서 우승으로 유력했다. 그녀는 3m 스프링보드와 플랫폼에서 디비전에 속해 있었고 미국 체력관리학회에서 NSCA에서 All American 선수로 선발되었으며 미국 대학 수영 다이빙 코치 협회에서 선발한 Scholar All American에 뽑혔다. 다이빙. 자, 18장에서 소개했던 여성을 떠올려보자. 그녀는 꿈꾸던 삶을 이루었지만 머릿속에서 부정적인 자기대화가 반복되는 것을 멈출 수 없었다. 그녀에게 어떤 사람은 왜 무엇을 잘할 수 있다는 생각을 전혀 받아들이지 못하는 걸까? 왜 우리는 칭찬에 그냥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하고는 가만히 있지 못할까? 나는 새로워 이 문제를 풀어보고자 했다. 그녀의 허락을 구해서 그녀가 표현했던 말을 그대로 옮긴다. 개인으로서 제가 누구인지 자신이 없어요. 사소한 칭찬을 들어도 그녀는 내게 쏟아지는 스포트라이트에서 벗어나려고 칭찬과 관계없는 헛소리로 횡설수설해요. 나는 그녀에게 감사합니다라고 말을 한 후에 입을 다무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말했다. <clears throat> 단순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같은 문제를 겪고 있다면 도움이 될 것이다. 몇 주간 힘들었어요. 칭찬을 듣고 대화하면서도 상대가 전혀 진심을 받아들이지 못해서요. 나도 모르게 끊임없이 상대가 칭찬을 하는 다른 이유를 찾았죠. 그런 나 자신을 발견할 때마다 짜증이 났어요. 고맙다고 말하고 그냥 혀를 깨물었던 때도 있었어요. <clears throat> 하지만 몇 주간 연습한 후에 그녀의 자신감은 마침내 피어나기 시작했다. 그 순간을 받아들이고 소통에 감사를 했어요. 이전보다도 자신을 더 많이 사랑하는 법을 배웠죠. 자신을 더 사랑하면서부터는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하고 칭찬을 받아들이는 것이 훨씬 쉬워졌어요. 자기 패배적인 행동을 인식하고 나니 자기 성장과 수양이라는 완전히 새로운 물결을 받아들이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칭찬을 받을 때마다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는 입을 다물어요. 당신도 이런 적이 있을 것이다. 누군가가 당신을 칭찬하면은 당신의 긍정적인 면을 인정하려는 그들의 의도를 즉시 무시해버린 적은 없는가? 우리는 어떤 사실을 설명하면서 상대의 의견을 정정한다. 아, 이 옷은 오래돼서 낡았어요. 또는 칭찬을 정화하려고 그들에게 칭찬으로 답한다. 가끔은 칭찬받는 상황이 너무나 불편한 나머지 억지로 주제를 바꾸면서 상대의 긍정적인 표현을 무시해버린다. 상대의 의견을 바꾸기 위해서 필요하면 싸우기까지 한다. 칭찬을 회피하려고 뭐든지 하는 것이다. 이 옷 때문에 날씬해 보이는 것뿐이에요. 그 프로젝트는 보기만큼 어렵지 않았어요. 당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저는 그리 잘하지 못해요. 자신을 칭찬하는 상대에게 당신의 안목을 믿으면 안 된다고 설득하는 셈이다. 그리고 그 말에 상대가 반박하기 전에 바로 주제를 바꾼다. 나는 살면서 체육계와 경영계 이외의 다른 분야의 전문 직종에 종사하는 뛰어난 사람을 수백 명이나 만났다.
<clears throat> 똑똑함은 물론이고 너무 매력적이라서 말 그대로 숨이 멎을 정도로 놀란 사람도 있었다. 평생 인연을 유지하고 싶은 자상하고 동정심 많은 사람도 있었다. 그런데 나는 여전히 칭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인간의 보편적인 속성을 경험한다. 남들에게 칭찬을 하는 사람일수록 자신이 받는 칭찬을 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향이 있었다. <clears throat> 솔직히 말해 나도 예외는 아니다. 나는 사람들의 사기와 자신감을 북돋워주는 일은 꽤 잘하고 그 점을 잘 알고 있다. 내가 매일 하는 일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누군가가 나를 특별한 사람이라고 표현할 때마다 내가 그 표현을 얼마나 불편한지를 느낄 수 있다. 왜 그렇게 불편함을 느끼는지는 어느 정도 이해한다. 우리는 어린 시절부터 품위 있고 겸손해야 한다고 배워왔기 때문이다. 자화자찬하거나 오만하면 안 된다고 배웠다. 교만 뒤에는 몰락이 온다라는 속담이 있지 않은가? 아니면 전략적인 선택일 수도 있다. 다른 사람이 자신을 더 받들지 않게 하려고 개발한 전략일지도 모른다. 칭찬 때문에 보통 어떤 말이 나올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두렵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이유가 무엇이든 칭찬을 무의식적으로 피하지 말라고 부탁하고 싶다. 쉽지 않음을 안다. 나도 감사합니다라고 대답하고 말을 멈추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다. 칭찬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나를 칭찬하는 사람을 존중하는 행위임을 깨달은 게 도움이 되었다. 무의식적으로 그들의 관점을 거부하는 대신에 상대가 전한 칭찬의 가치를 내가 인식했음을 알려주는 것이 상대에게 보답하는 것이었다. 또 인간으로서 나도 칭찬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우리 모두가 그렇다. 칭찬이 절실했던 때를 떠올려보자. 5분마다 나를 칭찬해줄 사람이 필요하지는 않지만은 살면서 누군가의 인정이 꼭 필요했던 시기가 있었을 것이다. 인정의 힘을 부인하는 것은 음식이나 물과 같은 생필품을 부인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특히 이 책에서 전하는 메시지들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려면 칭찬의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가 100%의 시간과 100%의 노력 쏟기를 연습하고 훈련하고 반복할 때 칭찬은 지금 우리가 에너지를 쏟고 있는 일이 정말로 효과가 있는지 다른 이들이 당신의 변화를 느끼는지 알려준다. 이때 칭찬을 거부하는 것은 그간 들인 노력과 자신의 가치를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당신이 자기애와 자기 수용을 열정적으로 추구하고 있다면 <clears throat> 품위 있고 겸손하게 진심 어린 칭찬을 받아들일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 다시 한번 말하겠다. 이제 누군가가 당신을 칭찬하면 감사합니다 라고 말해라. 그리고 입을 다물어라. 받아들이라. 그 말이네요. <clears throat> 중화시키거나 감사합니다 하고 또 다른 말을 함으로써 그 감사에 대해서 폄하하거나 또 이렇게 중화시키거나 할 필요 없다. 그 말인데 31장을 봅니다. 속삭임과 벽돌.
내 직속으로 일하는 인턴은 많지 않으나 최고의 다른 자리에서 일하는 인턴은 늘 많았다. 그 중에서 최고는 잭슨 웨버라는 청년이었다. 그는 늘 최선을 다했기에 그가 떠나자 나는 무척 아쉬웠다. 그리고 잭슨은 당시 나만큼 슬펐을 뿐만 아니라 망연자실했다. 인턴 기간이 끝난 그는 돈이나 떨어졌고 임대차 계약은 만료되어 이제는 어디에 살아야 할지 모를 지경이었다. 집에 있는 가족과도 문제가 조금 있었고 가정을 도와야 한다는 책임도 무겁게 느껴졌다. 하지만 그에게는 큰 꿈이 있었기에 부모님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 그는 이미 너무 멀리 봤다. 그의 어린 시절은 순탄치 않았다. 사람들은 대부분 그를 잘생기고 건강하고 세련되고 말솜씨가 좋은 청년으로 여겼고 성공으로 가는 길에 올라탄 사람으로 바라보았다. 하지만 나는 그의 모습 뒤에 고군분투하며 하루하루 살아가는 과체중의 길 잃은 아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내었다. 잭슨은 멀리 걸어온 길만큼이나 자신의 미래도 불확실하게 느꼈다. 그는 마침내 찾아온 대학을 자신에게 딱 맞는 자리로 생각했다. 그래서 대학을 떠나야 했던 그는 그때는 그야말로 거대한 갈림길을 만난 순간이었다. 나는 이것만은 장담한다. 나도 멘토로서 나의 멘티에게서 많은 것을 배우곤 하는데 잭슨이 갈림길에 맞닥뜨렸을 때 내가 그에게 배운 교훈은 결코 잊지 못한다. 그는 수년 전에 만났던 노숙자 노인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보통 사람들은 그냥 노숙자를 지나치거나 25센트짜리 동전 컵을 떨어뜨려 줄 수는 있으나 노숙자에게 절대 먼저 말을 걸진 않는다. 하지만 잭슨은 노숙자와 여러 번 만나서 진지하게 대화를 나눴다. 그런데 이 노인은 잭슨에게 평생 잊지 못할 명언으로 남겼다는 것이다. 신은 속삭임과 벽돌로 말한다. 잠시 이 말을 곱씹어보자. 정말로 진실이지 않은가? 우리는 살면서 몇 번이나 속삭임을 들었는가? 특정한 길로 선 우리는 속으로 방향을 바꿔야 함을 알고 있다. 하지만 우리는 속삭임을 무시하고 그냥 계속 가기 마련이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주변 사람을 힘들게 해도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한다. 그녀, 그들은 너를 그런 식으로 대하지 않았잖아. 여기서 키워드는 아직이다. 하지만 그들의 행동으로 그들의 주변 모두를 대하는 방식으로 그들이 정확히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를 분명하게 설명하고 있다. 속삭임은 때로 미묘하지만 오해의 여지가 없다. 만약에 우리가 속삭임을 무시한다면 단기간은 작은 고통을 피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만약에 벽돌이 내려와서 머리에 맞는다면 엄청나게 아플 것이다. 그리고 가끔은 필요할 때도 있다. 우리의 관심을 끌만한 명백하고 부인할 수 없는 메시지 말이다. 우리의 방향과 활동, 어쩌면 우리의 태도와 행동을 바꾸게 할 놓칠 수 없는 신호가 필요하다. 당시 잭슨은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할 때였고 속삭임을 따라서 자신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발휘해서 훌륭한 삶으로 이어지는 길을 찾아갔다. 그는 현재 기업가이자 남편이자 마음먹은 일이라면 무엇이든지 뛰어난 성과를 보이는 사람이 되었다.
나는 그가 내게 남긴 교훈을 항상 기억할 것이다. 우리 삶에서 들리는 속삭임에 대한 민감성을 높여라. 오른쪽 귀에 내려앉은 천사는 우리에게 우리의 가장 은밀한 생각과 깊이 간직한 꿈을 말해줄 것이다. 천사는 진실을 속삭일 테니 주의 깊게 들으라. 눈앞에 벽돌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지 마라. 벽돌은 항상 우리를 훨씬 더 많이 아프게 하기 때문이다. 32장. 대중 앞에서 말하기가 두려울 때. 누군가 당신에게 당장 내일 500명의 대중 앞에서 20분간 연설을 해야 한다고 말한다면 어떤 기분이 들까? 땀이 나고 손이 떨릴 수도 <clears throat> 누군가는 바지를 갈아입어야 할 수도 있다. 대중 앞에서 말할 때 느끼는 두려움을 라틴어로 말하기 공포증이라고 한다. 4명 중 3명이 말하기 공포증으로 힘들어한다는 글을 읽은 적이 있다. 대중 앞에서 말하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은 당신만이 아니다. 하지만 삶의 어느 시점에서는 말하기에 따르는 두려움을 직면해야 한다. 그리고 내게는 그 문제를 쉽게 해결할 확실한 아이디어가 있다. 미시간 대학교 수구 선수인 리아 로버트슨은 내가 만난 사람 중에 말하기 공포증이 가장 심했다. 그녀는 키가 크고 다부진 체격으로 팀에서 최고의 선수였으며 다방면에서 매혹적인 사람이었다. 하지만 시즌 마지막에 관중 앞에 서야 하는 순간이 그녀에게는 늘 악몽이었다. 내가 그녀에게 말한 첫 번째는 그날 저녁 분명히 두려움과 자기의심의 악마가 나타나리라고 예상해야 한다는 것이었다. 두려움과 자기의심은 사람이라면 겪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악마를 예측할 수 있다면 우리는 감당할 수 있다. 그녀에게 말했다. 그 악마를 예상하고 한번 포용해봐. 악수를 건네면서 조금 늦었다고 말해. 지금은 너희를 상대할 시간이 없으니 앉아서 기다리라고. 네가 일을 모두 마친 후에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이야. 진짜 용기는 바로 그런 것이다. 두려움이 없는 게 용기가 아니라 두렵지만은 자기 일을 계속 해내는 것이 용기다. 관중 앞에서 말하는 데 필요한 용기는 관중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우리 앞의 관중은 무기를 들고 우리를 해치려고 하지 않는다. 오히려 회의실에 모인 사람들은 모두 우리가 잘해내길 바란다. 두려움은 전적으로 우리 머릿속에 있다. 그리고 머릿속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이다. 통제해가는 것을 통제하라. 이 말을 시행하는 데 도움이 필요하다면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조언이 있다. 처음 2분간 해야 할 말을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하게 암기하라. 첫 2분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한다. 모든 언어가 자신의 일부가 될 때까지 준비하고 외우고 감각적으로 연습해야 한다. 물고 나무를 속으로 암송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해보자. 자, 이제 무대에 올라서고 2분을 완벽히 해낸다. 자동 운항장치로서 운전하듯이 120초가 순탄히 나아갈 때 그동안에 나 자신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도 알아챌 수 있다. 긴장이 풀리고 편해진 자신을 발견할 것이다. 동시에 회의실을 메운 사람들이 당신과 맞서고 있는 게 아니라 당신과 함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을 것이다. 다음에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해야 할 때는 훨씬 편해질 수 있다. 시즌이 끝났을 때 리아 로버트슨은 관중 앞에서 처음 2분을 순조롭게 얘기할 수 있었고 그 다음은 너무 쉬웠다. 그녀는 지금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다. 이제는 늘 대중 앞에 나서며 절대 망설이지 않는다.
당신도 이와 같은 어려움에 직면했다면 내가 말한 기법을 적용해보자. 틀림없이 이겨낼 수 있다고 확신한다. 틀림없이 이길 수 있다고 확신한다. 스스로 말하게 하라. 33장. 나는 자신의 사업체에서 일할 사람을 고용하는 수많은 임원과 일해봤고 나 자신도 매니저나 관리자 입장에서 지원자를 면접한 경험이 많다. 그런데 사실 수많은 면접자에서 내가 배운 한 가지는 아주 간단하다. 면접자 스스로 말하게 하라. 어느 작은 마을에서 주유소를 운영하는 남자가 있다. 어느 날 자동차 한 대가 주유하러 주유소에 들어서고 곧이어 운전자가 내린다. 막 이 마을로 이사 왔어요. 여기 사람들은 어떤가요? 주유소 사장이 말한다. 그 전에 당신이 전에 살던 마을 사람들은 어땠는지 말해보시겠어요? 세상에서 가장 고약한 사람들이었어요. 친절하지도 않고 배려심도 없고 끔찍했지요. 그 사람들에게서 벗어나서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러다면 여기서 같은 부유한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 같더군요. 몇 시간 후에 두 번째 차가 주유소에 들어선다. 주유를 하려고 자동차에서 내린 운전자가 말한다. 우리 막 이 마을로 이사 왔습니다. 여기 사람들은 어떤가요? 주유소 사장은 첫 번째 운전자에게 물었던 질문을 반복한다. 전에 살던 사람은 어땠습니까? 운전자가 대답한다. 굉장히 좋은 분들이었죠. 쉽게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친절하고 다정한 사람들이었어요. 그분들을 떠나게 되어서 아주 아쉬웠죠. 그렇다면 운이 좋으시네요. 여기서 같은 부류의 사람들을 만날 겁니다. 간단한 이야기지만 내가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알아채었을 것이다. 회사나 조직에서 누군가를 면접할 때도 이 기법을 사용해보자. 면접자에게 이전 직장이나 학교에서 가장 좋았던 경험이 무엇이었는지 묻고 이어서 최악의 경험도 물어보자. 지금껏 <clears throat> 만났던 최고의 상사나 교사를 질문해도 좋다. 이제는 면접자가 어떻게 말하는지 집중해서 들어야 한다. 면접관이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모두 털어놓을 테니 말이다. 누구나 기분 나쁜 경험을 하거나 최악의 상사를 만날 수 있다. 면접자가 그 경험이나 사람을 어떻게 묘사하는지 귀 기울여라. 그들이 약간 부정적인 것이 무엇이든 그들이 여기서 조금이라도 책임을 느끼고 살피고 자기만의 좁은 관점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알아내야 한다. 그냥 서로 맞지 않습니다. 엄밀히 말해서 저는 당시 회사 사장에 맞는 적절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회사는 다른 기술을 지닌 사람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도 아니면 그저 불평을 늘어놓을 수도. 제 상사는 좀 쉽지 않았어요. 그 시간을 일마다 불안이었습니다. 제가 운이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그런 사람들과 일하게 되니까요. 예를 극단적으로 들었는데 핵심이 되었기를 바란다. 조직의 상황이 좋지 않을 때 이들이 당신을 두고 어떻게 얘기할지 상상해보면 된다. 이는 31장에서 말한 주제의 연장선에 있는데 예비 신입사원뿐만 아니라 예비 파트너에게서도 적용할 수 있다. 그가 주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을 보면 어떤 부류의 사람인지 알 수 있다. 따라서 누군가가 자신에 관해서 말할 때는 면접장이든 다른 어디에서든지 귀 기울여보자. 하나 더 덧붙이고 싶다. 면접관으로서 누군가를 면접하고 고용하는 것은 미시간 대학에서 34년을 몸담았던 나에게 매우 중요한 임무였기 때문이다. 책상 맞은편에서 진부한 질문을 던지는 대신에 내가 경험한 최고의 면접 기법이 있다. 패널 면접, 역할극, 소규모 집단 토론, 행동 면접, 또 격식을 갖춘 발표.
등이다. 이런 형식으로 면접을 진행하면 면접자는 좀 더 역동적이고 현실적인 시나리오를 그리려 하고 우리는 그걸 보면서 면접자가 어떤 사람인지 더 깊이 알 수 있다. 면접자가 어떤 다른 이들과 소통하는지, 우리 조직과 문화 또는 우리가 추구하는 문화에 들어맞을지 알아볼 수가 있다.